교육과정 편제표도 있지만 저희 소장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학교마다 눈에 띄게 이 학교는 어디인지 안다, 블라인드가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사실 이런 부분인데요. 어, 수학만 열어놨습니다. 왜냐하면 수학이 정확하게 수상한 고등학교 거, 수원투는 어, 이 학년 때 거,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고, 지역자사고, 전사고, 과학고, 영재학교마다 수학 속도가 판이하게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 진도가 어떻게 나가는지에 따라만 봐도 학교 구분이 금방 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사실 선행이 중요하다. 이게 선행이라고 하기보다는 학교에서 내신 준비라고 하는 게 더 옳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목자사고 준비하는 친구들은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 영재학교와 특목고 자사고 내신 준비하려면 어떤 공부를 해줘야 하나요? 라는 되게 광범위하고 제일 중요할 수 있는 질문을 제일 처음에 달았어요.
음.
그 일단은 영재학교에 대해서 대표님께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그 영재학교, 이제 중학교 때 영재학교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이제 학원을 주로 많이 다녀요. 어, 옛날에 봤더니, 어, 저는 전 영재학생을 뽑을 때 천연, 순수한 영재를 뽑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런데 사실 그런 아이들이 거의 없습니다.
음.
만들어진 영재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이들 보면 아이들이 학원 다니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다녀야죠. 그러나 너무 그게 과부하가 되면 그게 독이 된다는 거죠.
네.
자기가 소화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음.
자기 거로 소화해서 그거를 어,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돼야 되지 그냥 무조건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아이들이 수학의, 수학은 모든 교과의 기본입니다.
네.
수학을 못하면 뭐 영재학교든 과학고든 자사고든 특목고든 상당히 힘들어요.
음. 네.
그래서 수학은 기본이기 때문에 수학을 꼭 해야 되고, 그런 다음에 덤으로 과학 중심 또 이렇게 해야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소장님께서는 봤을 때 내신 준비 어떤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예, 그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영재학교 좀 전에 이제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음, 최근에 이제 영재학교 대비를 많이 했다라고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건 뭐 저뿐만이 아니라 영재학교 대비를 하시는 스님들이, 특히 이제 물리 스님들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들이, 물리를 대부분 이제 배우고 좀 했다라고 한다면 뭐 완자, 오투부터 시작해서 뭐 하이탑을 이렇게 하고 오는데, 애들이 대부분 문제를 외우고 오더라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다시 리모델링을 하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게 실제로 문제가 창의성 문제, 뭐 요번에도 저희 그 한창원이랑 뭐 이렇게 공동을 해가지고 뭐 저희들 모의고사가 이제 오해로 진행을 하겠지만, 뭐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한번 진짜 뭐 일 학년이라도 한번 봐보십시오. 그래야지 방향이 쓰니까. 근데 이제 보면 아이들이 이걸 외워서는 절대 못 푸는 거거든요.
음,
근데 외워서 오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것이 오히려 원리를 설명했을 때 이해를 못하는 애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수학을 강의를 해도 그래요.
음.
문제를 외우고 와요. 이거를 왜 그냥 저는 그냥 외우라고 해서 외웠는데요. 이런 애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게 횟수를 거듭할수록 더 많아지더라. 근데 그런 애들을 보면 역시 단기간에 진도를 너무 빨리 빼낸 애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뭔가 나는 부모님이 위안이 됐든 아이들 위안이 됐든 그 기간 안에 나는 이만큼 했어라는 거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식으로 단기간에 어떤 거를 좀 한 케이스가 너무 많더라.
음.
네.
근데 실은 여기서 내신 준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지금 영재학교 뭐 우리 대, 대표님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영재학교의 가장 변별력은 수학하고 물리입니다. 실제로 서울과학고에서 영, 물리 때문에 아이들이 전공을 바꾸는 아이들이 의외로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쵸.
네. 그렇다면 수학하고 물리를 그렇게 외워갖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오히려 상급학교 가서 심화로 가면 갈수록 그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계속 그 저기 곤두박질 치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계속 갭이 벌어지는 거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애들 영재학교 애들 열 명 놓고 강의하면요. 딱 삼 주 수업하면은 벌써 반반 나눠요. 따라가는 놈과 못 따라가는 놈. 예, 그 정도입니다. 네.
그, 이제, 어, 영재학교면 목표로 아이들이 공부를 하잖아요.
네.
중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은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아주 심화, 심화학습까지 다, 어, 고등학교 선행학습하고,
네.
네.
사실 선행학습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네.
능력이 되면 해야 됩니다.
음.
예, 그런데 이제 저는 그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아이들이 시험을 볼 때, 이제 영재학교나 과학고나 시험을 볼 때, 어려운 거는 잘해요.
아, 네.
어려운 거는 너무나 숙달이 돼서 잘 푸는데, 아주 기본 기초는 못해요.
음.
네.
그게 아주 그 허점이죠.
네.
어, 그래서, 어, 우리 이제 우리 한창원의 이제 입학사정원들이 몇 분 계신데, 그분들이 이제 심사를 해보면 어려운 거는 다 맞춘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영재학교도 마찬가지고 과학고도 마찬가지예요.
음.
어려운 거는 잘하는데 기본, 면접은 기본을 물어보거든요.
음.
음.
기본을 물어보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대답 못 된대요.
음.
아, 이게 문제구나. 이게 교육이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 지금부터 공부할 때 기초 원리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 어떤 유형이 만들어지더라도 그걸 풀 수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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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네. 거기서 이제 그 갑자기 기억나는 게 이제 우리 어머님들 좀 이렇게 팁으로 좀 우리 아이들한테 한번 역량을 검사해 보실 때 고려대학교에서 예전에 이천칠 년도인가요?
음.
이천육 년, 오 년도인가요? 일 플러스 일이 이임을 증명하라가 나와가지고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일 플러스 일을 이임을 증명하라.
음, 음, 음,
애들 뭐 공부하는 애들 보면은 그래서 실은 영재학교 수업할 때 첫 시간에 제가 이걸 던지거든요.
음.
근데 난해하는 아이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음.
그걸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그게 아주 기초적인 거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그 내신을 뭐 특목고가 됐든, 음, 지금 정리를 좀 해주면 살짝 방향이 좀 틀어진 것 같아서 정리를 해드리면, 어, 내신 준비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선행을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음, 음,
왜냐면 특히 이제 영재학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절대평가진 측면도 있기 때문에 또 어떤 영재학교 내에서의 어떤, 어, 전문 교과다 보니까 실제로 사설에서 선행으로 준비하는 범위가 이렇게 많지는 못합니다.
음,
네, 첫 번째. 그 다음에 특목고하고 자사고, 뭐 과고, 자사고, 특히 과고 같은 경우는 뭐 실력증석이 수학 어, 교재이기도 하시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먼저 어, 그런 선행은 좀 많이 좀 해주고 가야 중학교, 어, 저기 중간고사, 어, 기말고사 끝나고 텀이 작은 기간, 예, 그거를 극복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고등과정은 특히 뭐 수학이 됐든 물리 원, 투가 됐든 또는 화학 원, 투가 됐든 가장 아이들이 난해한 것은 어, 그래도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한 번 정도는 경험을 해보는 것이 들어가서 좀 수월하게 따라가는 게 되더라.
음, 음.
전혀 생소한 것보다는. 어, 그게 이제 어디랑 연결이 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아이들의 자존감. 어, 쟤는, 어, 나는 물리원을 안 하고 왔어요. 근데 물리투를 안 하고 왔어요.
그렇죠.
갔더니 애들은 다 아는 것 같아. 근데 나만 모르는 것 같아. 이거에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했기 때문에, 선행을 꼭 했기 때문에 뭐 이거를 잘한다 못한다 보다는 우리 아이들이 한번 접했던 것을 같이 어깨를 나란히, 어, 나도 알고 쟤도 알고 있구나. 어, 나도 아는 거야. 이런 어떤 동질성을 갖고 그 안에서 자존감이 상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어떤 A라는 학생이 어, 물리 과목에 어, 그 C가 나왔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어, 왜 C가 나왔지? 그래봤더니 그 학생이 올림피아드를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어, 기본 기초를 안 하고 아주 어려운 문제만 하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과부하가 되는 거죠.
네.
어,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어, 시간이 좀 길게 넘어가서 좀 나머지 몇 가지 스킵을 할 질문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음,
그보다 이제 한 가지는 더 좀 이야기하자면 뒤쪽에서 이런 질문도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소장님께서 조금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포커스가 영재학교하고 과학고의 수학과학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소장님께서 사실은 예전에 이제 외고에서 수업도 계속 하셨잖아요.
음, 네네.
수리논술 전문이시고요.
네네.
그 외고랑 국제고 수학은 또 어떤 스타일인지 아니면 어떤 준비를 하는지 좀 간단하게.
네. 아, 외고, 어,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외고 전문, 문과 전문 수학생들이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쵸?
대치동에서. 네, <laughs> 예.
음, 음.
그게 제가 이제 그 생소했는데, 어, 그만큼 이제 어떤 문과 유형의 수학이다 보니, 어, 이제 그런 어떤 전문적인, 근데 그런 것 같아요. 뭐 문과 수학이라고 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고, 문과다 보니까 수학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아이들 나름대로의 어떤 그 성취도를 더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서의 구체적인 설명이나, 예, 그 다음에 이제 빠진 부분에 대한 채워줌이나, 이제 이런 것들의 그 포커스가 맞춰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뭐, 어, 국제고나 외고에 대한 수학은 지금 현재, 어, 문과, 수능에서 수완, 수투, 그다음 확통, 뭐, 이 정도를 해주는 것이 좋고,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문과 내에서도 경제학과를 간다든가, 그렇다면은 이제, 어, 미적분을 좀 해야 되겠죠. 예, 그건 이제